요즘 시대에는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습니다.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정답인지 모르는 세상입니다. 이 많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나에게 맞는 것을 찾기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어제는 득이었다가 오늘은 독이 되는 시대이니 나에게 잘 맞는 걸 찾아보자고요. 이번에는 건강한 아침 식단을 위해 만들어봤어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나에게 맞는 건강 아침 식단을 만들어봐요. 자, 우선 눈을 뜨면 그 자리에서 기지개도 펴고 손도 꼬물꼬물 움직이고 발가락도 비틀어보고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서서히 움직여봅니다. 첫째, 미지근한 물에 레몬이 있으면 레몬 한 조각 넣고 없으면 패스. 식초 두세 방울 톡톡 넣고 마십니다. 그러면 몸 안에 독소도 배출되고 몸도 야들야들해집니다. 식초나 레몬을 너무 많이 넣어서 위에 부담이 가면 안 돼요. 둘째, 아침은 부담스럽지 않게 먹는 게 좋아요. 그렇다고 굶으면 하루의 일상이 기운이 없고 의욕 상실됩니다. 삶은 계란 두 개를 준비합니다. 찐 당근도 준비합니다. 계란과 당근은 전날 미리 쪄서 준비하면 편해요. 양배추와 사과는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썰어서 당근 계란과 함께 그릭 요거트와 아몬드 같은 견과류를 넣어서 샐러드 형식으로 먹으면 좋아요. 이때 발사믹이나 올리브 오일로 소스를 만들어 드시면 건강에 아주 좋아요. 셋째, 이렇게 드시고 배가 조금 허전하다 싶으시면 간단한 두유나 오트밀죽이나 귀리죽을 조금 드시게 되면 완벽한 건강 회복식 아침 식단입니다. 번거롭지도 않게 미리 만들어서 며칠 드실 걸 소분해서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며칠은 신경 안 쓰시고 드실 수 있어요. 매일 같은 채소가 부담스러우시면 브로콜리, 비트, 밤호박 혹은 단호박 같은 채소로 바꾸어서 교대로 해보시면 아주 좋아요. 번거롭지 않으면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식단으로 건강 챙기고 활기차게 살아봐요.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꼭 부탁드려요.